Hello everyone. Hi. 안녕하세요, 여러분. 젠쌤입니다. Day 30. 그렇죠. 오늘은 Day 30강이네요 1강부터 30강까지. 와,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계속 꾸준히 영상 봐 주시고 이 영상은 어디까지? Day 100. <laughs> 100까지 있어요. 잊지 마세요. 포기는 없다. 꾸준히 열심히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오늘 배울 표현 cut out입니다. 오, cut out. 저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cut in하고 오 반대인가요? 맞아요. 반대 의미가 되는데 오 도대체 어떤 의미가 될지. <laughs> 자, 지난 시간 영상을 여러분 잘 시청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의 의미를 조금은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저와 해볼까요? Cut이라는 동사는 무슨 의미였죠? 맞아요, 자르다라는 뜻이었어요. 이게 눈에 보이는 것도 자를 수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상황, 그렇죠? 어떤 공간도 잘라서 들어가는 거예요. 자른다라는 의미였어요. 여기는 들어가는 게 아니죠. 응. 자, 그러면 out이라는 전치사 붙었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컷인이라는 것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였다면 이것은 그 반대가 되겠네요 맞아요 원래 어디에 있었다 안에 있었어요 그것이 어떻게 나오게 되어서 맞나요 나오게 됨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의미에서 그렇죠 첫 번째 음, 너무 쉬워요 무언가 종이를 어떻게 잘라서요 밖으로 끄집어 낸다 라는 뜻에서 그냥 그대로 잘라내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오. 어, 어때요 괜찮죠? 요거는 여러분 아 그냥 이해가 충분히 되실 것 같아요. 다시 잘라서 그 종이에 있는 것을 어떻게? 아, 웃 밖으로 끄집어내는 끄집어내는 거니까 그냥 그대로 잘라내다라는 의미가 돼요. 이해되셨죠? 바로 두 번째가 여러분 지금부터 잘 설명을 들으셔야 돼요. 자, 어디 어디에 맞다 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보통 어떤 직업, 그리고 내가 하는 일, 그렇죠. 그런 성향, 만약, 어, 성향? 어떤 그런 것에 어, 내가 어, 맞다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지금 티칭을 하고 있잖아요. 선생님으로서 어, 나는 티칭이 나한테 너무 잘 맞아. 맞나요? 어, 이런 것들, 아니면 여러분 지금 뭐 하고 계시는 일이나 어떤 취미 생활이 있으면 그런 것들이 어떻게 나한테 잘 맞다라고 하잖아요. 그럴 때 쓰는 게이 표현이 돼요. 어머, 컷 아웃이 그렇죠. 음, 응, 맞아요. 그렇게 돼요. 왜 그럴까? <laughs> 왜 그럴까? 자, 머릿속에 지금 다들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면 컷 아웃이 그 직업에 맞다라는 의미가 되죠? 자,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컷 아웃이 첫 번째 의미에서요, 이렇게 잘라내는 것을 말했죠. 잘라내다. 요거 이해가 되셨잖아요. 컷 그리고 아웃 끄집어내는 거니까 잘라내다, 그죠? 근데 이 잘라내면 여러분 뭐가 남아요? 그 모양의 종이가 남죠. 자, 쉽게 생각하면 제가 큰 종이에다가 별 모양의, 그렇죠. 쉐프를 어떻게? 어, 요거를 잘랐어요. 그리고 이거를 탁 떼어내었어요. 그럼 이 종이에 남는 것은 별 모양이 구멍에 남겠죠. 맞죠? 근데 그 안에 내가 들어가는 꼴이라고 보시, 보시면 돼요. 즉, 무슨 말이냐? 이게 어떤 상황이라기보다는 직업 면이라, 내 네, 취미생활이라고 했죠. 그런 종목에 맞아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으로요. 근데 당연히 수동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역으로요. 내가 거기에 딱 끼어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 거기에 잘 맞아. 나 티칭이 나한테는 딱이야. 제격이야. 이런 뜻으로 해석이 돼요. 이해가 되시나요? 이렇게 종이가 있으면 그 종이의 모양을 잘라냈어요. 근데 그게 수동으로서 내가 거기에 맞게 되는 거죠. 그 모양에 맞게끔 내가 쏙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적응에, 그러니까 내 적성에, 어, 적성에 맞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어, 요거를컷 아웃을 어디 어디에 맞다. 특히 적성을 얘기할 때 많이 씁니다. 오, 조금 이해가 되셨죠? 그렇죠. 그래서 그냥 능동이 아니라 이건 이제 수동으로 쓰시면 돼요. 예문을 보면 여러분이 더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우선. 설명 있는 것부터 한번 볼까요? 자, 우선은 설명부터 여러분 잘 천천히 이해하시면 돼요. 같이 읽어볼게요. Out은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가지고 나오는 것을 의미하고, cut은 자르다라는 의미이므로 잘라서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cut out은 잘라내다라는 의미고요 또는 그 자른 조각이 잘려나간 자리에 그 아까 구멍 뚫린 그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에 내가 들어간다라는 의미에서 그 자리에 그 자리와 맞는다는 의미로 어떤 적성에 맞다라는 의미로 사용해요 그러니까. 요게딱 한정이 돼 있어요. 딱요런 표현에만 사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아요런 형태의 예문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laughs> 자 그럼 실전 예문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아컷 아웃이라는 게 이렇게 쓰이는 거나라고 이해를 더 확실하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한국말로 설명한 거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음. 잘라낸다 그리고 잘라낸 그 모양 속에 내가 딱 맞게 들어간다 라는 뜻에서 적성에 맞다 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 예문을 통해서 한번 같이 또 다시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원자 문장 익히기 우리가 cut out 이라는 동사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전 예문에서 한번 같이 봐요 첫번째 예문 한번 볼까요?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One more time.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자첫 번째 예문을 보니까 나는 그렇죠. Cut 잘랐다라는 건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c u t 이란 동사 3단 변화가 똑같아요. cut cut cut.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예문은 요 시제로 그냥 그대로 여러분이 받아들이셔야 되는데 실제 로 여러분 공부하실 때 문장 속이나 혹은 회화나 영상 같은 거볼 때는 앞뒤 문맥에 의해서 시제를 좀더 빨리 정확하게 파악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지금 여기서 나온 cut은 과거 시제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는 잘랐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난잘랐어요 뭐를요? Some beautiful pictures. 아름다운 그림들을. 그렇죠. Out of magazines. out이라는 게 나오니까 잘라서 확실하게 뭐 뺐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잘라냈다 는 확실하게. 그렇죠. Of magazine, magazines. 어디에서부터요? 자, 지 에서요, 그렇죠? 나는 잡지에서 아름다운 그림을 잘라냈다, 그 말이에요. One more time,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One more time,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그렇게 따라할게, 하시면 됩니다. 오, 나는 아름다운 그림들을 잡지에서 잘라냈어요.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그렇죠. 자두 번째 예문 볼까요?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아, 옛날에는 솔직히 우리가 이렇게 뭔가 책 속에서, 잡지 속에서, 기사 속에서 뭐를 잘 잘라냈어요. 근데 요즘은 <laughs> 그죠? 클립. 하시죠? 여러분뭐 핸드폰으로, 컴퓨터로 저장을 하다 보니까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잘라낼 때 이거 쓰시면 돼요. 그렇죠? 아직까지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을 거라는 희망을 가지며 자 다시 한번더 뭐라고요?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One more time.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그렇죠? 신문에서 기사를 자 우리가 article 하면은 기사입니다 그런데 앞에 언이 붙었어요 이유는 맞습니다 article이라는 단어가 뭐로 시작을 해요? a 그렇죠 어 uh, 그죠 모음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모음 앞에 어가 오면은 발음 때문에 언으로 바꿔서 읽어줘요 그래서 I caught o n article 한번 읽어보세요 I caught a article <laughs> 이렇게 불편해요 말하기가 그래서 자연스럽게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 우리 관사 어가 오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언으로 바뀝니다 음인 차이는 없어요 똑같아요 발음 때문에 그래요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이렇게 더가 붙어 있다는 것은 정해진 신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얘기할 때 서로 알고 있는 어떤 지정된 뉴스페이퍼를 얘기하고 아니면 이 말을 듣고 있는 사람이 어떤 신문인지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더가 있으면 무조건 뉴스페이퍼 뒤에 따라 나오는 명사가 어떤 정해진 그렇죠. 의미가 한정된 의미로 해석을 해 주시면 돼요. 그렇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i caugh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나는 신문에서 기사를 잘라냈다. 저는 솔직히 몇년 전까지만 해도 오, 항상 기사 같은 거, 그림 같은 거, 솔직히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뭐 엽서 같은 거, 사진 같은 거 이쁜 거 있으면 이렇게 잘라내요. <laughs> 그죠? 그럴지 여러분. 요거 두개 쓰시면 돼요. 어디에서부터 잘라내냐? Out of the, out of the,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Cut. out 하면 단순히 무언가를 잘라내다 라는 의미로 사용하시면 돼요 첫번째 두번째 문장이었고요 세번째 예문 볼까요? He is not cut out for that job. One more time. He is not cut out for that job. 아자 oh, 이미 느낌 왔어요 <laughs> 이미 잘라내다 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 느낌 오셨나요? 맞아요 이렇듯 수동이죠. BPP형으로 쓰입니다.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그 직업에 맞나요? 걔는 어떻다? Not. 안 맞다란 뜻이에요. 우. 자, 요 의미가 cut out. 어떤 적성이나 어떤 직업이나 업무를 나타낼 때 맞다, 안 맞다로 많이 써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는데, 물론 뒤에 우리가 이렇게 to라는 전치사가 오지 않아도 돼요. 뭐가 올수 있다? 그렇죠. to, to라는 어, 투부정사, 그렇죠. to라는 투부정사가 와도 상관없어요. 예를 들어서, he's i not cut out to be a teacher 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은 그렇죠. 선생님으로서 어, 안 맞다 이 말이에요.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아, 내가 뭐 서비스 업종이 안 맞아. 아니면은 뭐 sale, sell, s a l e p e r s o n salesperson 뭐 비슷한가요? <laughs> 그래서 어떤 특수 그런 직업에서 어, 나랑 좀 성향, 뭐 적성이 안 맞을 때요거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not이라는 표현이 들어갔기 때문에 has not cut out for that job이라고 하시면 돼요. 어, 너무 많이 응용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핵심이 그렇죠 이런 표현이 나오면은 여러분이 막 여러 가지 곳에 막 갖다 붙이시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콩글리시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점을 조심하시고요 우선 제가 응용할 수 있는 상태에 이렇게 요 정도 그렇죠 뒤에 for 라는 전치사 오고 명사 오는 형태나 아니면 to 부정사도 올수 있다라는 거요 정도만 기억하시고요 어떤 직업에 안 맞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사용을 한다 아, 조금 더 연습을 필요한가요? <laughs> 그래서 실전 대화에서 한번 더 나오니까 한번 더 얘기할게요. 우선 지금 나온 예문들만 우리 확실하게 기억을 해야 되겠죠. 자 먼저 다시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부터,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One more time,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두 번째 예문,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One more time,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음 잘했어요. 세 번째 예문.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One more time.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오케이 좋아요. 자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멈추기 누르시고요. 또 어떻게 반복 읽기 연습하셔야 돼요. 그럼 저는 스텝 2에서요. 한국말로 물어볼 거예요. 해석을. 그럼 여러분 영어로 3초 만에 그렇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반복 읽기 시작 Step 2자 반복 읽기 많이 하셨습니까? 반드시 많이 하시고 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다 까먹으면은 영상 본 그렇죠 보람이 없, 없을 것 같아요 꼭 반복 읽기 하셔서 요게 나오는 이 짧은 문장들은 내 걸로 만들기 바랍니다 확인해 볼까요? <laughs> 자 우선 제가 첫 번째 예문 부터 한국말 말할 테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영어로 쭉 얘기해 보세요. 3초 안에 첫 번째 문장. 나는 잡지에서 아름다운 그림을 잘라냈다. 뭐라고 했죠? 오, 잘했어요. 같이 해 볼까요? 나는 I. 그렇죠. 항상 주어 동사 어순입니다. I cut 잘라냈다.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One more time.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그렇죠. 오 잘했어요. 다시 한번더 해볼까요? 뭐라고요? I cut some beautiful pictures out of magazines. 예 잘하셨어요. 이제 뭐 잘라내기 하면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어, 두 번째 예문이었나요? 나는 신문에서 기사를 잘라냈다. 뭐라고 했죠? 오 잘했어요. 오, 많이 읽기 반복하셨네요. 자 똑같아요. 주어 동사로 시작하시면 되고. 코이라는 동사는 시제가 그렇죠. 형태가 똑같아요. 얘 여러분 크게 그렇죠. 신경 안 쓰셔도 될것 같아요. 우선 과거라는 거 I cut 뭐라고요? I cut. 그렇죠. 뭐를 잘라냈어요. 우리가 기사 하면은 article이라고 했어요. article. 그런데 이거 앞에 어가 아닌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an이 온다고 했습니다. I cut an article. out Of 그 <laughs> the newspaper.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One more time. I cut an article out of the newspaper. Good. 쉽 o 어디에서부터? o o 뭔가를 잘라내다 I cut 뭔가 out of 뭐 어디에서부터 그 형태로 여러분 문장을 사용하시면 돼요 음, 잘하셨어요 세 번째 우리 세 번째 예문은 의미가 조금 다른 거죠 어디에 맞다란 뜻이었어요 잘라낸 그 모양 속으로 역으로 내가 들어가는 꼴이어서 수동이 되고요 그 직업 혹은 어떤 적성에 맞다라는 의미였죠. 아까 제가 적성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는 그 직업에 어, 안 맞다. 그렇죠. 부정어가 들어갔어요. 뭐라고 했죠? 오, 잘하셨어요. 그 뭐라고요? 그는 하니까 he is b p p he is not 부정. he is not cut out for 그 job. <laughs> 그일 that job. 그렇죠 다시 한번더 뭐라고요? He's n o t c o t o u t f o r t h o t job. 오잘하셨 job. o n e m o r e o i m e o e s n o t cut o u t f o r that job. 그는 o 그 직업에 b good job. good o t cut o u t o o For that job. 음, 어떠세요? 여러분들도 아이 직업에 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해보니까 그저 우리 알바 여러 개 하시다가 아 나랑 좀안 맞는 게 있어. 그럼 어떻게? I'm not cut out for that job. 혹은 that work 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써먹으시면 됩니다. 오, 너무 잘하셨어요. 그렇죠? Cut out의 의미. 무언가를 어디에서부터 잘라내다라는 의미와 내가 그 적성에 맞는 거, 그 직업에 맞다 혹은 안 맞다라는 표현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배웠습니다. 어떠세요? 기억 꼭 하실 거죠? 그럼 우리가 실전 대화에서 어떻게 또 사용하는지 우리가 단순히 뭔가를 잘라내는 그 상황보다는 그렇죠. 직업에 맞다라는 그 상황을 조금 한번 예를 들어 봤어요. 같이 볼까요? 스텝 3. 실전 대화에서 연습하기입니다. 자, 실제로요. 우리가 뭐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하겠지만 저는 요 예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선 읽어 볼 테니까 여러분도 어떻게? 음, 눈으로 따라오기 하시고요. 모르는 단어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제가? 어, 표시하셔야 돼요. 적으셔야 돼요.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자 같이 볼까요? How's Dan doing at work? I'm going to level with you. I think he is in trouble. How's that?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laughs> 어 내용의 흐름이 그죠? 안부에서 시작을 하다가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맞나요? 음. 자, 우선은 한번 같이 봐요. How's it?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아닌가요? How's 그죠? 여기서는 현재입니다. How's it then doing at work? 왜 계속 하고 있는 것을 물어봤기 때문에 자, t n 이 나왔네요. t h n 뭐 직장에서 어때? 뭐 지금 이제 일하는 거 새로 뭐 들어갔어요 일하러 그래서 아는 사람이 물어봐요. 걔 요즘 일 잘하고 있어? 궁금한 거죠. 그래서 같이 일하는 동료에게요. How's Dan doing at work? 이렇게 물어봤어요. 음. 요즘 뭐된 직장에서 어때? 잘 따라 하고 있어? 약간 이런 뉘앙스. How's Dan doing at work? 그렇죠. At work 하면 직장에서라는 거예요. How's Dan doing at work? 댄 요즘 직장에서 어때? 뭐잘 따라가고 있어? 그랬더니 B분이요 그래요 I'm going to level with you 아 이거 표현 밑줄 나와있죠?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저희가요 level with you 하면은 누구에게 다 말하다 혹은 솔직하게 털어놓다라는 의미로요 쓸수 있어요 레벨을 맞춰서 얘기한다라는 것이니까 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게 과장 없이 알겠죠? 그런 의미로 I'm going to level with you라고 해요. 그래서 이 표현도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아요. 어, 나 솔직하게 말할게 뭐라고요? I'm going to level with you. One more time. I'm going to level with you. 그렇죠? With you. <laughs> 연음이 일어나요? 다시 한번 더. I'm going to level with you. 그렇죠. Level with you. 나 솔직하게 얘기할게. 뭐라고 하냐? I think 내 생각에 he is in trouble. Oh my god, trouble. 그렇죠. Be in trouble. 이것도 하나의 표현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세요? 우리가 be in trouble 뭐예요? 어, 힘들어, 그러니까 뭔가 곤란한 상황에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걔가 요즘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 그 말이요. 에 I think he's in trouble. 즉, 곤란한 상황 속에 그가 있는 있다라는 거니까 뭔가 일이 순조롭지 않다라는 거죠. I think 내 생각에 he's in trouble. 곤란한 상황 속에 있어. 지금 뭔가 힘든 것 같아. 오케이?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I think he is in trouble. 음, 어, 걔 요즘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 그냥 뭔가 곤란한 상황이 있는 것 같아. 뭔가 안 좋아 이 말이에요. I think he is in trouble. 여러분들 그런 경우 있죠. 내가 뭔가 잘못해서요. 실수를 했어. 근데 그 실수가 이렇게 덮을 수 있는 실수면은 상관이 없는데 덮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Oh my God, I am in trouble here. 뭐라고요? I am in trouble. 나 사고쳤어 이 말이에요. 큰일 났어, 사고쳤어라는 거거든요. 그저 그러니까 친구가 제일 뭔가 상황이 안 좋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I think he's i in trouble. 아니면 내가 뭐 사고쳤을 때 I am in trouble. 나 엄마한테 혼났어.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늦게 집에 들어 Oh my God, I'm in trouble. 괜찮으세요? 이런 응. 식으로 되게 많이 써요. I'm in trouble. 물론 이런 상황이 없어야만 되겠죠. 그러면서 친구가 물어봐요, 왜? 어 어떻게 얘가 뭘 했길래, 그죠? How's that? 뭐라고요? How's that? 오. 왜? <laughs> 그런 말이야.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지? 약간 이런 양스. How's that? Uh -huh. 음 그랬더니 친구가 물어봐요. 물어보니까 친구가 대답해요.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아 얘가 뭐뭐 뭐, 뭐 구체적으로 뭐 그게 아니라 그냥 적성이 안 맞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라고요? 음, 아, 걔가 이 직업에 안 맞아라는 거. 안 맞아. 그렇죠? 뭔가 적성에 안 맞아. 우리 보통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잖아요. 나는 이렇게 어, 서비스업종에 정말 안 맞아요. 그렇죠? 그럴 때처럼 he is not cut out for that job. 그 일에 걔그 사람은 안 맞아. 대니안 맞아 이 말이에요. 오, 이해되셨죠? 이런 식으로 어떤 일에 적합하지 않다. 맞지 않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많이 합니다. 꼭 기억하시면 돼요. 본문 내용. 여러분 두 가지 그렇죠? level with you라는 표현 이거랑 그리고 be in trouble. 곤란한 상황에 빠졌다. 그러니까 어나 사고 쳤어라고 할때 사용하는 이런 것들 같이 덤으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한번더 읽어 볼까요? 여러분도 이제 같이 읽어 봐요. How's then doing at work? I'm going to level with you. I think he's in trouble. How's that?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One more time. How's Dan doing at work? I'm going to level with you. I think he's in trouble. How's that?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Mm. <laughs> 빨리 읽으면 정말 짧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oh, 간단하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처음 본문 내용을 보, 본 순간하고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내용을 이해한 후에는 뭔가 좀 가볍지 않나요? 음 그죠. 그래서 쉽게 이해가 더 되실 겁니다. 내용을 이해하면서 한번더 읽어볼까요? 다 같이 How's Dan doing at work? I'm going to level with you. I think he's in trouble. How's that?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So far so good. till now one more time. Okay, 좋아요. 한번 더. How's Dan doing at work? I'm going to level with you. I think he's in trouble. How's that? He's not cut out for that job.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뭔가 의미가 진중하잖아요. 뭔가 좀 무겁잖아요. 어제 목소리도 다운되어서 무겁게 읽어주시면 돼요. 항상 대화, 특히 예문 같은 거 이런 거 읽으실 때는요, 내가 그 내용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면서 그 감정을 담아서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모노톤으로 읽으시면 안 돼요. 감정을 실어서 내가 이 A가 되고 B가 되듯이 연기하듯이. 영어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어 회화도 훨씬 더 쉬워져요. 어떠세요? 오늘 배운 cut out 오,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크게 우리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잘라서 빼내는 거니까 밖으로 가지고 나오는 거니까 잘라내다 라는 뜻이었고요. 그 잘라는 그 부분에 어, 내가 딱 맞게 들어간다라고 해서요. 어디에 잘 맞다. 어디에 맞다. 적성이나 직업을 나타낼 때 우리가 수동으로 쓴다라고 했어요. 근데 맞지 않다라는 예문이 나왔습니다. 즉이 말은 맞지 않을 때 많이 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두 가지 예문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덤으로 저희가 I'm going to level with you 그렇죠? 요런 표현 내가 솔직하게 말할게 라는 표현으로 level with 이라는 동사 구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나 사고 쳤어, 나 큰일 났어, 그렇죠. I am in trouble. 우리가 be in trouble 하면 어떤 곤란한 상황 속에 빠진 것을 나타낸다라고 했습니다. 이것까지 꼭 기억을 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여기까지 오늘 영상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반복 학습하시길 바라고요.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I will see you next video. Okay, bye bye.